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주의 전에 나와 저희의 심령과 저희의 마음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희의 삶을 들어주시며 저희의 인생에 하나님의 거룩한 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아버지여 수고하며 땀을 흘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의 땀을 기억하여 주시고 저희의 인생을 기억하여 주시며 저희의 삶을 하나님 아버지여 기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수고하고 땀 흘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 아름다운 결실로 맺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을 정리하는 하루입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붙들어 주시어서 그동안 땀 흘려 뿌렸던 거룩한 씨앗들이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그 열매로 인하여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 하나님의 거룩한 풍요의 열매가 나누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주의 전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이 응답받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 기도하며 또 일하는 모든 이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허락하신 주의 말씀에 저희의 모든 삶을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은 잠언 19장 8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잠언 19장 8절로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아멘. 오늘 2023년 6월 23일 역대 최고 기온은 2017년도 32도였고 최저 기온은 2010년도 15도였다고 합니다. 평균 최고 기온은 25도이고 최저 기온은 18도였다고 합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9도이고 최저 기온은 18도라고 합니다. 또 저희 평균 기온보다 날씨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 항상 건강에 유의해 주시고, 항상 머릿속에 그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우리 본당에서 모기에 물릴 때마다 모기약을 사와야지. 그러면서도 또 모기가 나를 안 물면 내가 모기를 사랑하니 모기약을 사와야지 하는 것을 금방 잊어버립니다. 네, 모기약을 사서 빨리 꼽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거래요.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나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또 뭘까요? 그렇죠? 제가 제 몸을 사랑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 몸을 사랑해서 이제는 더 이상 살을 찌우지 말자. 그리고 이 살로 돼 있는 거를 근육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내 몸을 사랑한다면 그 일을 해야 되겠죠. 가서 운동도 하고 노력도 하고 먹는 것도 또 먹는 시간도 잘 지켜야 될 텐데, 성도님들, 사람이요, 그렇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를 사랑한다고 하면서요, 자기의 몸을 다듬어 주지 않습니다. 자기의 영혼을 사랑한다고 하면서요, 자기의 영혼을 다듬지 않습니다. 자신이 살아온 인생대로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내 몸에 적색 신호가 들어오고 병원에 입원을 해야만 그제서야 이런 마음을 먹죠. 아, 나의 삶의 방식을 바꿔야 되는구나. 성도님들, 작심 3일이요, 작심 3개월이면은요, 다시 옛날로 되돌아갑니다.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내 자리로 돌아가고 마는 거예요. 성도님들, 성도님들의 영혼을 사랑하심으로 성도님들의 삶의 방식을 바꾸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작심 하루면은요, 매일 작심하세요. 작심 3일 만에 바뀌시면은요, 작심 3일마다 매일 작심하세요. 내가 3개월이면은요, 3개월 만에 항상 바꾸시기를 권면하여 드립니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제가 보니요, 그 자리에 가지 않는 것과 바꾸고자 하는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그것을 실천하는 것은 어렵겠지만 우선은요, 내가 그 자리에서 떠나는 것과 원하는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그것을 행하고 안 행하고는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그것을 행하지 않으려면은요, 그 자리를 떠나야 되는 겁니다. 내가 그리고 그것을 행하려면 행하려는 그 자리에 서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백화점에 가지 아니하고 마트에 가지 아니하고서는 우리의 음식을 구매할 수 없듯이 집에 앉아 요즘은 온라인으로도 오기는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나에게 음식과 돈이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것은요, 나의 육체와 나의 영혼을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주의 말씀을 듣기를 즐겨하는 것, 그것도요, 나의 영혼을 사랑하는 겁니다. 주께서 말씀하여 주신 것을 지키기를 원하고 그것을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요, 나의 영혼을 사랑하는 겁니다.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 말씀을 따라 우리들이 살아갈 때에 성도님들 복 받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또 하시는 거예요. 거짓 증인은요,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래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요, 망할 것이래요. 요즘은 옛날보다 글을 참 많이 씁니다, 성도님들. 이메일이라는 것이 처음에 생겼을 때 방송에 나와서요, 그랬어요. 요즘 사람들은요, 편지를 안 써요. 그래서 글을 안 써요 라고 했는데요. 성도님들, 그때보다 지금 청소년과 지금 사람들이 글 더 많이 써요. 카톡하죠, 메시지 보내죠. 또 뭐라고 그러냐면 또 이렇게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만나서 대화해야 눈물을 흘려요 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카톡을 보내면서도 감정 전달이 잘 돼요. 웃음 웃음 쭈쭈 뭐 이렇게 뚜뚜 이렇게 하면서요, 잘 보내줘요. 그래서 그런지 익명이라는 이름에, 익명이라는 것에 숨어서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다른 사람을 해하는 말, 다른 사람의 누명을 씌우는 말. 우리는 과거 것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것이 처음일 것 같아요. 타블로라는 그 가수요.
스탠퍼드 대학을 졸업했고 그리고 한국에 왔는데 그 대학에 졸업하지 않았다라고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고, 진실을 말해도 그들은 그 진실의 종이를 들고 나서 이것은 거짓의 증거라고 들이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사회 문제 됐어요. 그 현상이요, 오늘도 똑같이 벌어지고 있어요. 선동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선동하는 사람이 그것을 알까요, 모를까요? 아는 사람이라면은요, 사기꾼이고요. 모르고 선동하는 사람이라면은요, 미련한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선동하는 사람이 자기의 선동을 진실로 믿고 있다면 공부 안 하는 사람이고요. 그런데 이것이 거짓말이야 라고 알고 있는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저 사드 기지 요번에 뉴스 나왔잖아요. 아무 문제 없었다고. 저희는 성주 참외를 맛있게 먹고 있잖아요. 지금도 사서 먹고 있잖아요. 그분들이 망했나요? 아니잖아요. 성도님들, 거짓을 말하는 것은요, 실제적으로 나의 이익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거짓을 말하는 겁니다. 그냥 이거는 그냥 대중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했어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요, 타인들의 어두움을 용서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거든 성도님, 그것을 여기 가슴 속에다 심어놓지 마세요. 그걸 묻어놓지 마세요. 그냥 주의 전에 와서 울어버리세요. 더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내가 억울함을 당한 대로요, 다른 사람에게 억울함을 주는 거예요. 그런 분 없는 것 같죠? 아닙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요, 그래서 망했고 그래서 그곳에는 의인이 한 명도 없었어요. 모두가 다 부르짖었어요. 하늘을 향해서. 힘들고 어렵고 억울하다고요. 소돔과 고모라 성의 모든 사람은 다 눈물을 흘렸어요. 그런데 또 모두가 다 사기꾼이었고 모두가 다 악한 사람들이었어요. 재밌지 않나요? 웃기잖아요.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동일하게 억울함을 주는 거예요.
성도님들, 내 안에 화나는 일, 짜증나는 일, 성진하는 일, 억울한 일을 당하시거든 주의 전에 나와 다 올려드리고 우리 성도님들은 의인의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대요. 노하지 말라는 거죠. 그의 은택은 풀 위에 이슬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왕의 은택을 오늘 이 세상에 베푸는 거룩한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하나님, 한 주간에 뿌렸던 나의 땀들이 이 땅에 결실로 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을 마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